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여기는 해피 칠백의 고장 평창입니다. 평창 지역을 흘러내리고 있는 평창강 주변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넓은 돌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돌밭에서는 백색이나 황색 차돌에 검은 먹선이 그려져 있는 그림돌이나 청자색 바탕에 노란 꽃문양이 그려져 있는 그림돌을 수석 동호인들은 즐겨 찾고 계시는데요. 저도 오늘 이 돌밭에서 그러한 작품을 찾을 수 있을지 기대 반, 설레임 반, 보물찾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속으로 들어오니까 물의 깊이가 낮아서 탐색하기가 좋고, 일부 돌들은 물때가 벗겨졌기 때문에 돌 바탕을 잘 들여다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저기 이렇게 깨끗해 보이는 돌들이 있는데, 이런 작품들은 이곳에서 탐석을 즐기신 분들이 뒤집어 놓은 돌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청자꽃돌 석지를 지닌 돌 한 점이 보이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작품입니다. 이 돌도 어느 서구님께서 뒤집어 보고 그냥 지나가신 것 같은데요. 이쪽 면에 이렇게 때가, 물때가 끼어 있는 것을 보면은 이 면을 보고 이렇게 뒤집어 보셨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냥 지나치신 것 같은데, 저는 이 작품이 좀 색다르게 다가오기 때문에 이걸 꺼내서 현장 연출을 한 다음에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물속에서 만난 작품을 물 밖으로 가져나왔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여기를 보시면은 노란 꽃들이, 노란 꽃송이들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요. 나무 가지가 있고 나무가지에서 떨어진 꽃들이 땅바닥에 깔려 있는 그런 숲속의 풍경이 연상되고 있습니다. 위를 보면은 이런 모습을 그려내고 있는데 하늘에서 물줄기가 쏟아져 내리는 것일까요? 물이 흐르는 산자락에는 나무들이 솟아있고 나뭇가지에서 떨어진 꽃잎들은 땅바닥에 뒹굴고 있는 그런 풍경이 상상되는 청자꽃돌입니다. 취석을 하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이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이 작품은 현장에서 감상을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다른 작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검은 먹선이 그려져 있는 그림돌 한 점을 발견했는데요. 보이시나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돌 전체의 생김새를 보니까 둥그스름하게 참 잘생겼네요. 검은 먹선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비스듬히 흘러내리는 그런 그림이 보이고 있는데요. 물을 뿌려주니까 아, 이 검은 먹선이 더 선명하게 다가오고 있죠.
탐석을 즐기면서 물을 뿌려줄 때 돌의 그 그림이 선명하게 다가오는 그 순간 탐석하시는 분들은 그 느낌, 그 기분 아마 짐작을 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그림을 보니까 먹선은 분명하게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데 어떤 그림의 주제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산의 모습이라든지 사람의 모습이라든지 짐승의 모습이라든지 그런 그림을 그렸으면 참 좋겠는데, 아, 색대비는 선명하게 잘 다가오는데 뒷면은 이런 모습을 띠고 있고, 어떤 그림의 소재를, 주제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돌도 먹선이 들어있는 그림돌 작품, 돌 공부를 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이 자리에 두고 가야 되겠죠? <laughs> 아쉽네요. 이번에는 그림돌 한 점을 찾았는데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작품입니다. 돌 전체의 생김새가 둥그스름하게 참 잘생겼지요. 크기는 손바닥보다 조금 큰 그런 사이즈를 가, 갖추고 있는데요. 공간의 여백미도 있고 그림의 위치도 좋은, 그림의 구도가 좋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떠한 그림으로 감상을 할 수 있을까? 이 그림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아직은 선명하게 다가오는, 뚜렷하게 다가오는 그런 이미지는 보이지 않고 있지만, 시간을 갖고 여유를 갖고 바라본다면은 뭔가 가슴속에 와닿는 그런 이야기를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자색 꽃돌 작품을 다시 찾았는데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작품입니다. 전체적인 생김새를 보면은 세모 모양을 하고 있지만 둥그스름하게 생겼기 때문에 감상하기에 편안한 그런 모함을 지니고 있는데요. 크기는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조금 더 넘고 세로의 길이는 한 뼘 반 정도 되는 그런 크기를 지니고 있지만 피부 겉면의 수마는 매끈하게 잘 형성이 되었습니다. 땅에서 하늘로 나뭇가지가, 굵은 나뭇가지가 솟아오르고 왼쪽 이 부분을 보면은 굵은 가지에서 잔가지가 왼쪽 방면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윗부분을 봐도 꼭대기에서 오른쪽으로 잔가지가 뻗어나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가지 주변에 꽃들이 몽실몽실 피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도 밝은 그러한 청자색 꽃돌 작품인데요. 그러나 취석을 하기에는 어딘가 부족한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미련, 욕심 내려놓아야 되겠죠? 오늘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감상을 하면서 평창강에서의 탐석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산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